여기 이제 수월봉이고요. 용암이 아닌 화산재층이 차곡차곡 쌓인 걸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지질학자들은 수성화산이라고 부릅니다. 이 수성화산이라는 건 물, 바닷물 또는 호수, 습지라는 이제 물이 존재하는 환경에서 마그마가 지하에서 올라오다 보면 이 물을 만나면 물이 이제 뜨거운 마그마가 이제 부피가 팽창하면서 강력하게 폭발을 합니다. 폭발을 하면 화산재들이 하늘로 부유하겠죠. 부유해서 날아온 화산재들이 차곡차곡 쌓여가지고 만들어지는 화산체를 수성화산이라고 하고 용암과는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수월봉을 따라 걷게 되면 화산체의 분화구에서 가까운 곳부터 먼 곳까지 지층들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그 내부 구조를 잘 관찰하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런 지질 명소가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